뭐지? 그거 이체 금액을 조금이라도
어. 여름 오기 전에 미리미리 이렇게 보양식을 먹어둬야 돼. 그래야지 이제 잔병치레가 없다고
네, 공일공 네.
얘기해.
팔팔사팔.
공구일육사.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그, 저기 죄송하긴 하고요.
네.
몇 명 예약했고요.
네.
이거 더 주세요.
아, 근데 그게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이제 그 껍질이, 껍질이 분리되고 이제 그런 상태라서.
예약 그러면 아, 더 달라고 하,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더 달라고 하면 괜찮은 거예요?
네. 미리 실례되니까.
그러면 그러면 몇 명 그러면 더 달라고 거기다 할게요.
네네네.
아니 왜냐면 초반 텀이 너무 길어.
그렇죠. 막 드시, 그죠. 그죠. 저도 그거 공감해요.
생 소주를 얼마나 먹어도 아, 속 쓰려.
어, 참.
어.
다음엔 꼭 먼저 초벌해놓으라고 하세요.
그러면 얘기할 테니까 더 달라고 할 테니까 좀 미리 더 주세요.
네.
오면은 다음에 오 분 안에 먹을 수 있게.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다음엔 좀 더 신경 쓸게요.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진짜 오시는 그 타이밍이 다, 다 같이 오시는 분들 다 셋, 셋, 셋.
확실히 생강이 들어와야 돼, 장어는.
오늘, 오늘은 또 포장이 있어가지고 포장이 나가 너무 바빠요. 내가 그래도 좀 일찍 해라 해서 좀 된 거야. 정확하게 해주려고 하는 스타일이라서. 안 좋아져.
또 떠나면 만약에 일곱 명이 사 킬로그램 해놨잖아요. 사 킬로그램 안 시키면 일 킬로그램 못 지나고. 남자끼리 오면은 빨리빨리 먹는 거 좋아하는데 그 여성 그 주문 안 했는데 이렇게 해놓냐.
기분 되게 좋으셨나 봐요. 저기.
결국 그 손님 광고에서 옛날에 전화하셨을 때 전화번호 저장해놨으니까 처음에는 막 알아봤어요.
어. 떼줘. 이거 떼야지, 이거.
근데 별로 안 좋아했어요. 나 바빠. 어느 날부터 전화
안 먹어.